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찻잔 중에서요, 녹차잔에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볼게요. 물론 그림은 다양하게 그릴 수가 있는데, 녹차잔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조금 고전적인 그런 느낌을 먼저 가지고 있어서 제가 아주 단순하게 그러면서도 우리 그 전통이 살아있는 그런 잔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리 제가 조금 그림을 그려놨어요. 구운 것까지 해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그려봤어요. 물론 녹차가 종교를 다 초월해서 뭐 교회 다니시는 분, 또 성당 다니시는 분, 또 절에 다니시는 분, 혹은 무교까지 다 할 수가 있는데, 그래도 상징적으로는 조금은 이렇게 불교에 가깝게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걸로 우리가 이렇게 머릿속에 인식이 돼 있어요. 그러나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우리가 이제 각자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, 녹차잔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크기로서는 이만해요. 근데 사실 이것도 굽고 나면 크기가 조금 줄어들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녹차잔보다는 크기는 조금 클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 녹차잔에다가 제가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적인 그림을 그릴 건데요. 요게 좀 단순하게 그릴 거예요. 그리고 밖에도 단순하게 그리고 안에도 작은 그림 정도 하나 넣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뭐 여러 가지 그림들 중에서 그냥 조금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걸로 예를 들어 뭐 연꽃을 한번 그려본다 하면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연꽃은 항상 가운데서부터 거의 대부분이 그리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파리, 이파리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, 또는 여기 옆에 또 제가 다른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. 작은 들국화 같은 거를 연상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고, 또 들국화는 조금 연약한 듯한 그런 그림으로 연상이 될 것 같아요. 뭐 화려한 장미라든지 뭐 튤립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식으로 먼저 밑그림 그리시고요. 이런 거를 배경 없이 그냥 흰색으로 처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제가 물감 쓰는 법 이런 거를 기존에 다 설명을 드렸고요. 제가 미리 그림 하나 그려놓은 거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지난 시간에 그렸던 거, 봄에 이렇게 새싹이 나면서 또 이렇게 잔디 위에 이런 푸릇푸릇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밑그림 그려놓은 거 있죠. 요건 아직 재벌 굽기 전이에요. 다음에요. 이제 요런 그림 말고도 우리가 아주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거 제가 이제 하나씩 준비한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보시면 밖에는 그냥 깨끗한 흰색이에요.
그 다음에 안에 아주 작은 송사리 같은 물고기를 제가 하나 그려 넣었거든요. 이것도 우리가 차를 마실 때 이 속에 녹색의 차 속에 이렇게 작은 물고기가 하나 떠 있으면 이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물고기, 요건 어렵지 않죠, 그림도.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 거, 요거는 제가 조금 화려하게 그려봤어요. 안에 이렇게 작은 그 아이리 같은 나뭇잎을 그려 넣었고요. 바깥면도 조금 화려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 시간이 많이 갔어요, 이런 건. 다음에 또 준비한 거, 요거는 다 지금 우리가 청색의 색깔 한 가지만 가지고 그렸는데요. 요런 식의 그림, 요것도 단순한데 밖에는 그리지 않았어요. 안에만 요렇게 제가 그려 넣었고요. 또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그림 있죠? 안에 요거는 연꽃을 의미해요. 네, 그 다음에 밖에도 살짝 아주 간단하게 한번 그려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미리 그려놓은 거를 보여드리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미리 사전에 그려 넣었습니다. 이런 거는 제가 그린 건 아니고요. 이렇게 대나무를 연상하는 그런 그림. 우리 그 매난국죽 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 넣는 것도 이 녹차잔하고는 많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그냥 조금 화려하게 제가 이렇게 안에도 밖에도 이렇게 색깔까지 사용해서 그렸어요. 약간 녹차의 느낌은 없지만 또 개인의 기호에 따라서 이런 그림 좋아하시는 분. 요거 비슷한 건데 같은 시리즈로 그린 거예요. 안에 그리고 밖에. 네, 그래서 오늘 그림은 결과물을 제가 미리 좀 보여드리면 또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함께 한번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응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